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구월 칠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신명기 이십사 장 후반부에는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 남겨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 속에 있었던 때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위기와 어려움이 있는 이들을 외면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엄청난 빚을 탕감받았으나 자신의 작은 빚을 탕감해주지 않은 사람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그 은혜를 독점하는 것이 아닌 은혜를 나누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사람입니다. 위기와 어려움, 문제 속에 있었던 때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이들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방식입니다. 오늘 하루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실질적인 도움과 나눔도 줄 수 없습니다. 기도가 나눔과 도움의 첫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하시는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나눌수록 커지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함께 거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를 함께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참 사랑을 더하심으로 사랑으로 기도하며 섬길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문제 속에 살아갈 때를 기억하며 이웃의 마음에 공감하고 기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